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쿨렐레 설명을 할 텐데요. 검지 스트러밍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검지 스트러밍은 우쿨렐레 스트러밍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첫 번째로 느낌을 설명할 건데요. 자, 엄지 스트러밍은 body를 잡고 줄을 훑어주는 느낌이에요. 쳐볼게요. 이게 엄지의 느낌이고, 검지는 줄을 타격한다 이런 느낌인데요. 휘두르고 타격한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다운할 때는 손톱으로 쓸어줄 거예요. 간혹 힘 조절이 안 돼서 살로 치시는 분이 많아요. 그 부분은 자, 여기 살, 손톱 바로 밑에 있는 살 있죠. 여길로 이렇게 힘 조절이 안 돼서 잘 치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가로로 상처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치다 보면은 다 잘 쳐지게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up을 할 때는 손톱 뒷면에, 자, 손톱 여기 치죠? 손톱 뒷면에 있는 여기 살로 쳐주는 거예요. 지문이 있죠? 자, 지문이 있는 방향으로 올라올 때 친다. 내려갈 때는 손톱으로 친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이런 질문을 받아요. 선생님, 살로 치면 아프지 않을까요? 물어보는 학생이 많은데요. 다운은 강박, up은 약박에서 주로 치기 때문에 아프지 않답니다. 자, 두 번째, 손의 모양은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치기 전에 오른손 손 모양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주먹, 뿅! 요 상태로 치는데요. 요건 보통 저학년들이 많이 이렇게 치면은 실수 안 하고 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따라해 볼게요. 묵, 지, 빠. 됐나요? 자, 빠를 한 상태에서 뿅! 다시 해볼게요. 묵, 지, 빠, 뿅. 자, 이 상태. 이 상태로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로 치게 되면은 손톱이 아니죠. 우리 손톱이 어디 있나요? 짠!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이 현에 올 수 있도록 하려면 여기 각도를 벌려줘야 돼요. 여기 각도를 벌렸을 때 대부분, 자, 이렇게. 자, 이 날개는 여기에 살짝 걸쳐요. 그리고 얘를 손을 이렇게 벌려줘야 얘가 이쪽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 가운데는 삼각형, 삼각형 생각하세요. 자, 묵, 지, 빠 돌려서 삼각형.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손톱이 이쪽으로 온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모양이 이렇게 마주보는 일직선이 되는 모양이 됐죠. 이해됐죠? 자, 다 같이 모양을 잡아볼게요. 묵찌빠 준비. 묵, 찌, 빠, 뿅, 삼각형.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요. 자, 선생님은 빠 한 다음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모양이 이렇게 오는 게 좋겠죠. 이렇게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요. 삼각형만 생각하시고 돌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치는 부위는 어디를 칠 것인가? 자, 여기는 어디죠? Neck. 자, 여기는 어디죠? Body. 자, neck하고 body 사이에 요만큼 현이 있어요. 자, 여기를 치면 되는데 이것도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neck은 안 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body 안에서 헷갈리냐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body 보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으로 치면은 이 팔이 우리가 그렇게 짧지 않죠. 이렇게 유치원생도 아니고 이렇게 안 치겠죠. 그래서 좀 넉넉하게 친다라고 생각하면 보통 여기에 와요. 자, 이것도 생각이 안 난다. 우리 엄지 배울 때 여기 잡았던 거 생각나죠? 그럼 여기서 여기 윗부분을 친다. 전혀 잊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여기를 치는데 여기서 어떻게 치냐? 우리 C 생각해 봅시다. C, C 모양을 그린다. 자, 세 번 반복해 볼게요. C 모양을 그린다. C 모양을 그린다. C 모양을 그린다. 자, 네 번째. C 모양이랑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보세요. 자, 여기서 C, C, C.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자, 선생님 잘 보이게 해서 이렇게 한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할게요. 빠 한 상태에서 뿅. 시작. C, C, C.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 편 잡고 있죠? 편 잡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C, C, C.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up도 해볼 거예요. Up은 어디로 친다고요? 살로. 선생님 볼게요. C, E, C, E, 시작. C, E, C, E, C, E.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손목 모양을 얘기할게요. 손목 모양은 이 스냅이 중요해요. 이렇게 완전 터는 거 말고, 그렇다고 직선으로 말고 살짝 돌려주세요. 살짝 이렇게 목 운동하듯이 살짝 움직인다. 제가 방금 C를 얘기했죠. C를 얘기할 때, 자, 직선 상태에서 C를 한다. 그러면 C는 C지만 전혀 손목을 쓰지 않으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게 아니고 돌린다. 내 손목을 돌리기 때문에 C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팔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얘만 돌리는 것도 아니에요. 손목을 돌리는 게 100%는 될 수 없지만 이 C를 유지하기 위해서 손목을 돌린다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 자연스럽게 쳐볼게요.
올라오는 것도 여러분들 이제 현 여기 풀어 놓으시고요. 여기 기대기만 하시고 up down 세 번 해볼게요. 묵, 찌, 빠, 뿅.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